심리학자이자 상담가인 클라이드 엠 네레모어는 저서 행복회로의 길에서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을 찾기 위해서라면 지구 끝까지라도 가려고 한다. 왜냐하면 사랑은 행복한 삶의 기본적인 요소이기 때문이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자신이 쓴 단편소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에서 말했습니다. 사람은 빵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먹고 산다. 프랑스의 작가이자 비행사인 생테주페리는 사랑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이란 서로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둘이 함께 똑같은 방향을 내다보는 것이라고 인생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사랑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신을 그와 동일시하는 것이다. 내 마음이 메마르고 외롭고 부정적인 일이 계속 일어날 때면 나는 늘 남을 보았습니다. 모든 게 남 때문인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건 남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사랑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 마음의 밭에 사랑이라는 씨앗을 하나 떨어뜨려 꽃을 피우려 합니다. 사랑하고 사랑받으며 살아갑시다.